칠월 이십일일 목요일 새벽기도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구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구십일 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찬송하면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일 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본문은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서 십 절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서 십 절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에베소서의 저자인 바울은 원래 본명이 뭡니까? 바울의 원래 이름은 사울이죠. 사울. 그는 베냐민 지파 출신으로 당대 최고의 랍비라고 불렸던 가말리엘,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죠. 제자였어요. 그는 예수 추종자들을 핍박하며 잡으러 다녔죠. 그러다가 다메섹 원정길에 나서죠. 누구를 잡으려고요? 예수를 따르는 자들을 잡으려고 다메섹 원정길에 나섰다가 거기서 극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나바테 왕국의 아라비아 사막으로 갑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삼 년을 보내고, 그리고 수리아의 안디옥 교회를 시작으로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서의 사역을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창세 전에 자녀로 선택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라고 했죠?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찬송하기 위해서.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신령한 복을 주셨습니다. 그 복은 땅의 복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복이요. 그 복은 성령과 관련된 영적인 복이라고 했어요. 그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의 피로 속량을 받았어요. 칠 절이죠. 속량은 다른 말로 죄사함을 받은 거예요. 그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즉 중요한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속량은 노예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지불하는 값이라고 그랬죠. 그죠? 속량은 노예된 자를 해방시키는 것이죠. 그러므로 구속, 다른 말로 구속이라고 하는데 예수께서 구속하셨다 그래요. 저 우리를 구속하셨다. 속량이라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자기 목숨을 희생제물로 내어드림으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이 죄에서 해방되어 자유인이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죄로 인해서 막혀 있었는데 그 막힌 담을 예수께서 희생제물이 되사, 다른 말로 화목제물이라고 그러죠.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를 화목하게 했다. 그래서 원수된 막힌 담을 무너뜨리고 관계를 회복시켰다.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의로운 자가 되었다는 거죠. 예수 피의 공로로. 로마서 오 장 팔 절 구 절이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인일 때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고, 그리고 죽으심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을 확증하신 것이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가 의롭게 되었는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함이다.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았다. 즉 우리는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는데 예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희생제물이 되면서 우리가 죽음에서 건짐을 받았다. 구원을 받았다. 이게 성경이 말하는 진리죠. 그죠? 그리고 사도 바울은 예수께서 우리에게 비밀을 알려주셨다고 합니다. 구절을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비밀로 했다는 거예요. 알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그리고 다시 살아나신 것인데 그것을 비밀로 했다는 거예요.
더 정확히 얘기하면 이 비밀은 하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인간의 몸으로 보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를 통하여 유대인과 이방인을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한 몸에서 하나가 되게 하는 것이죠. 그걸 넓은 의미로 십 절에서는 다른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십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죠? 이게 비밀이라는 거예요. 즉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어떤 것 때문에 오셨다는 거예요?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만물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는 것, 통일되게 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비밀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에베소서 전체의 주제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 절이 굉장히 중요한데 에베소서 전체의 주제예요, 주제. 즉 예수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심은 만물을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기 위함이다. 만물의 통일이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개인의 구원, 나의 구원에만 집착하여서 성경을 바라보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나의 구원뿐만 아니라 예수께서 오심은 무엇을 위함이다? 만물을, 피조세계를 하나 되게 하는 것이다. 모든 분열과 무질서와 원수됨의 관계를 끝내고 처음 창조하신 에덴, 하나님의 통치 목적은 그죠. 에덴의 회복이죠. 에덴. 성경이 계속 말하고 있는 것은 에덴의 회복, 에덴의 회복. 에덴의 회복. 그 에덴의 회복이 요한계시록에 뭡니까? 요한계시록에 나오잖아요. 종말에 뭐가 이루어집니까? 새하늘과 새 땅. 그게 에덴이죠. 회복된 에덴이죠. 즉 하나님께, 그러니까 우리, 우리는 인간의 입장에서 우리의 구원에만 집착을 하는데 사실은 성경은 더 큰 걸 말하죠. 이걸 우주적 구원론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단순히 인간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피조세계 전체를, 거기는 뭐도 포함되니까 동물도 포함되죠. 모든 살아있는 것들, 꽃과 나무, 자연, 피조세계 전체가 회복되는 거, 이거를 구원이라고 하죠. 그 에베소서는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은 굉장히 어, 넓은 차원의 구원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걸 우주적 종말론이라고 하고 우주적 구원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비밀은 우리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창조물, 피조세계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거, 회복되는 거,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전 지구적으로 기상이변으로 난리죠. 뉴스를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유럽은 지금 어떻게 한대요?
언뜻 이렇게 보니까 그걸 했더라고요. 열차가 지옥을 통과하고 있다. 이렇게 기사를 난 거 봤어요. 열차가 지나가는데 열차가 어디에 갇혔어요? 불 속에 갇혔죠. 그래서 그걸 표현을 열차가 지옥에 갇혔다고 표현하더라고요. 사방이 너무 더우니까 다 불이 난 거죠. 그리고 열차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 불 속을 지나가고 있는데 뭐 선로가 고장이 있는지 기사를 잘 안 봤는데 그 멈춰 있다는 거죠. 사방은 불을 타고 있고, 그래서 그걸 기사를 표현하기를 열차가 지옥에 갇혀 있다, 불구덩이에 갇혀 있다 이렇게 표현했더라고요. 기상이변으로 온 대지가 불탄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스팔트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도로에 깐 아스팔트가 너무 더우니까 일어나 버렸죠. 선로가 어떻게 됐어요? 다 휘어져 버렸죠. 그러니까 기차가 다닐 수 없죠. 아스팔트가 일어났으니까 차가 다닐 수 없고 선로가 휘어졌으니까 어떻게 해요? 기차가 다닐 수 없는 상태가 되었죠. 사람들은 더우니까 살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이런 기상이변, 그죠? 전 지구적으로 이런 기상이변이 일어나는데 지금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종말의 때에 이런 우주적 구원을 하신다는 거죠. 모든 피조세계가 제자리를 잡는다. 그러니까 원수된 관계가 끊어진다. 조화를 이룬다. 회복된다. 완전하게 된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말하는 바로 이 에베소 전체의 주제, 만물의 통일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만물을 통일을 이루는데 저와 여러분이 무엇을 해야 되느냐 이 생각할 수 있겠죠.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구체적으로 뭐겠습니까? 하나님 맡겨주신 이 세상을 잘 가꾸는 거죠. 잘 다스리는 거죠. 피조세계를 잘 다스리는 거죠. 그죠? 인간이 근데 지금까지 한 것은 무엇입니까? 피조세계를 잘 통치하기는커녕 인간의 탐욕으로 파괴하고 오직 누구만을 위해서요? 인간만을 위한 세상을 만든 거죠. 도시죠. 그죠? 산을, 산을 자르고 터널을 뚫고 도로를 내고, 그죠? 지난번에 왔던 어, 말레이시아 박철현 선교사님이 그 말씀하셨죠. 어, 정글에 도로를 내니까 어떻게 됐더라? 동물들이 사라져버리더라. 그러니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 정글이 얼마나 크겠어요? 근데 그 정글에 도로 하나만 냈는데도 어떻게 됐더라? 생태계가 완전히 파괴가 되더라. 동물들이 살 수 없게 되더라. 그죠? 우리 인간이 지금까지 한 게 다 그거잖아요. 오직 뭐만 생각하는 거죠? 우리만 생각하는 거죠. 다른 동물에 대해서는 뭐 우리가 생각도 안 하는 거죠. 그죠? 우리 인간의 편리를 위해서든 어, 뭐든지 하는 거죠. 거기에 사는 새가 죽든 아니면은 야생 동물들이 죽든 물고기가 죽든 나무가 죽든 풀이 죽든 상관없이 환경을 그냥 파괴하는 거죠. 오직 인간의 편리만을 위해서. 그죠?
그런데 결국 그것이 누구에게도 피해가 옵니까? 편안함을 위해서 만들었던 모든 문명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화가 돼서 돌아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기상이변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 그러므로 이런 차원에서 우리 인간의 개인의 영혼의 구원도 중요하지만 무엇도요? 하나님 만드신 피조세계를 보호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저와 여러분을 택해서 양자로 입양하셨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모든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주셨습니까? 왜 하나뿐인 아들 예수를 우리에게 주셔서 예수의 피로 인해서 우리를 구속하셨습니까? 그리고 왜 우리에게 오늘 본문에서 지혜와 총명을 넘치게 해주셨다고 하셨는데 우리에게 왜 지혜와 총명을 넘치게 해주셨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 깨닫지 못하는 성경을 깨닫게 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경이 믿어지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세상을 어떻게 다스리라고요? 하나님 말씀대로 다스리라고 그걸 지혜와 총명을 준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만물의 통일입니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합해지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만물이 통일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주되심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즉 모든 주권이 그리스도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통치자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운전대를 내 마음대로 운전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고 주님께서 운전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삶, 그것이 만물을 통일되게 하는 삶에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그것이 통일이죠. 통치자의 교회의 머리됨이 예수잖아요. 교회의 머리가 예수가 되었을 때 교회가 예수님의 뜻에 복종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듯이 교회뿐만 아니라 온 천하가 주 대신 예수님께 무릎 꿇고 예수의 통치하에 모일 때 그게 하나됨이래요. 통일되는 것은, 하나 되는 것은 단순히 그냥 하나로 뭉쳐진다는 개념이 아니에요. 그 머리가, 통치가 온전히 주님께 맡겨진다는 거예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피조세계의 머리라고 할 수 있는 인간이, 인간이 누구보다 먼저 앞서서 하나님의 뜻에, 예수의 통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되겠죠. 그리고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피조세계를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에 합해서 온 피조세계를 통치하는 것, 이게 오늘 본문이 말하는 진정한 만물의 통일입니다.
세상이 인간의 탐심으로 파괴되었습니다. 인간은 타락하여 갈등하며 분열합니다. 피조세계가 신음합니다. 온 목적이 인간의 편리와 이익입니다. 돈을 위해서, 인간의 편리를 위해서 세상을 통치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런 뜻이 아니었죠. 그죠? 그래서 피조세계가 신음합니다. 나무가 신음하고 풀이 신음하고 물고기, 그리고 온갖 동물들이 신음합니다. 그리고 인간이 사는 타락한 세상은 죄다 서로의 이익을 위해서 전투를 벌이기 때문에 늘 사건이 끊이지 않습니다. 늘 시끄럽습니다. 늘 전쟁이 있습니다. 늘 갈등이 있습니다. 나의 몫을 더 차지하기 위해서 만족은 없이 끝없이 많이 갖고도 더 많이 갖기 위해서 싸웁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만드신 그 아름다운 동산 에덴은 이렇게 파괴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요한계시록에서 새하늘과 새 땅, 에덴의 회복을 꿈꾸십니다. 그것이 이 땅에 오신 목적입니다. 단순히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하기 위해서 오신 것만은 아닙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 만드신 이 창조세계, 모든 피조세계, 온 우주를 완전히 회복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단순히 개인 구원, 나의 구원에 갇혀서 살지 마시고 온 우주적 구원에 관심을 갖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골로새서를 통해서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시죠. 만물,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예수로 말미암아 자기와 하나님과 화목되게 되기를 기뻐하시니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것이 비밀입니다. 만물의 통일은 죄와 타락으로, 탐욕으로 분열과 무질서와 혼돈에 빠진 피조세계가 그리스도 안에서 또 그리스도에 의해서 질서와 조화, 온전함, 평화, 샬롬을 회복하는 우주적 종말론을 의미합니다. 우주적 구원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계획이십니다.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가 반에서 그 부회장 선거를 나가는데 공약으로, 공약이라고 할까요? 아니면은 내가 부회장으로 출마하는 어, 어, 선언이겠죠. 이렇게 했다고 해요. 여자든 남자든 키가 크든 작든 차별하지 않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그것이 제가 원하는 우리 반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주적 종말에 우리가 동참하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 이런 것이죠. 내가 속한 반이 차별이 없는 반을 만드는 것. 엄청난 뭐 대단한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런, 이런 실천을 하는 것. 우리 교회 안에서 차별이 없게 하는 것. 부자나 가난한 자나 건강한 자나 몸에 아픈 자나 나이가 있는 자나 나이가 연소한 자나 남자이나 여자나 장로이든 아니면 처음 교회 나온 성도이든 차별이 없는 것. 그래서 주님이 주되심을, 주님이 머리이심을 선언하고 실천하는 것. 이것이 바로 만물의 회복이고, 그리고 이것이 바로 세상을 향한 교회가 보여줄 수 있는 것이 되겠죠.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께서 주되심을 선포하고, 그리고 선포하는 것뿐만 아니라 삶으로써 나의 통치자가 예수임을 고백하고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는 대로, 주님이 하라고 하는 대로 삶을 살아가는 하루 되시길, 또 여러분의 인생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삶의 운전대를 완전히 내려놓게 하옵소서. 여전히 내 삶에 붙들고 있는 내 뜻대로 하려고 하는 것을 굴복하고 온전히 주님의 통치에 순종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만물이 통일되게 하는데 동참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오늘 기도할 것은 우리 어, 윤영훈 안수 집사님 다시 또 입원하셔서 항암 치료를 받게 되는데, 어, 뭐 짧은 시간 계속 연달아서 입원을 반복하면서 치료받는데 어, 지치지 않도록, 그리고 항암 치료 약이 효과가 있어서 몸에 있는 모든 암들을 치료받게, 그리고 또 돌보는 윤영진 집사님 건강 주시고 힘 주시도록, 그리고 아울러서 양혜진 집사님께서도 내일 입원해서 수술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집사님 평강 주시고 또 수술이 완벽하게 되게 하시고 또 완전히 치유받게 해달라고 같이 기억하면서 예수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